오늘은 어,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잊어서는 안 될 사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이들을 또 추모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천구백삼십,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에 있었던 사건인데요. 어, 민간인들이 이제 경찰서, 그, 그 제주도의 여러 열 몇 개의 경찰서를 침공이라고 해야 되나? 침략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경찰서에 가가지고 이 경찰들하고 경찰들을 쫓아낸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그것만 보면 이제 민간인이 잘못한 건데요. 어, 왜 그런 일이 생겼느냐를 생각해 보면 참으로 이제 답답하지 않을 수 없는 억울한 일들이 있었어요. 천구백사십칠 년도 삼월 일일 날에 어, 이제 삼일절 기념을 한다고 어, 제주도민들이 한, 한 십만 명 정도 모였나? 한 삼만 명 모였나? 한국 엄청나게 많이 모였어요. 당시에만 해도 인구가 이십오만 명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에, 어느 무슨 정인가 거기에 모였는데, 에, 거기에서 이제 그 모임을 총괄하고 그 모임을 불법이라고 규정하고 모이지 말라고 경찰 세력들이 이미 벌써부터 불법 모임처럼 그렇게 모이지 말라고 공고를 했어요. 그런데도 제주도민들이 모여서 삼일절 기념식을 했죠. 거기에 이제 말 타고, 어, 이렇게 경찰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이렇게 좀 공포스럽게 그렇게 하고 있다가 어떤 아이가 말에 치였어요. 어, 어떤 꼬마아이가 말에 치여가지고 애가 이제 넘어졌겠죠? 그러니까 이제 주민들이 그 말 탄 경찰 보고 애들을 저렇게 애를 그렇게 하고 그냥 가면 되냐? 좀 사람이 아니다. 좀 와가지고 좀 미안하다고 하고 좀 그래야 되지 않느냐? 막 이렇게 민중들이 동요가 일어났어요. 근데 이제 그 경찰은 음, 그야말로 이제 쌩 까고 그냥 가, 가던 길을 갔죠. 국민들이 저놈 잡아라 <laughs> 이렇게 이제 도민들이 저놈 잡아라 이제 해가지고 얼떨결에 뭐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이 사람, 이 경찰은 이제 도망간 거지, 경찰서로. 그래서 이제 그 도민들이 떼거지로 경찰서 가가지고 농성을 하는데 그때 발포가 됐어. 발포 명령을 누가 내렸는지 모르겠는데 사살을, 총을 막 쏜 거예요. 한 여섯 명인가 죽었는데 아이하고, 아이를 이제 가슴에 안은 엄마도 죽게 되고요. 그 일곱 명인가 여섯 명인가 죽었는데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도망가다가 죽은 거예요. 나와라 같이 싸우다가 죽은 게 아니라 뭐, 왜냐면 등에 맞아서 이렇게 관통해서 죽었으니까. 그냥 도망가다 죽은 거예요, 전부 다. 그 중에 초등학생들도 있었고요. 그 일로 인해서 이제 그 다음 날, 다다음 날 제주도 전체 관공서든 뭐 직장이든 전부 다 총파업을 하게 돼요. 총파업을.
경찰들은 사과하라 뭐 이런 거였잖아요. 당연히 뭐 그 죄 없는 사람들을 여섯 명, 일곱 명이나 죽게 만들었으니까 어, 총파업하는 건 당연하죠. 그런데 예, 그 당시에 미 군정이지 않았습니까? 우리나라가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사십팔 년까지 미 군정에서 조병옥, 조병옥, 당시 경무국장이 조병옥이라는 사람이었거든요. 조병옥과 서북청년단을 밑으로 제주도로 이제 내려보내요. 어, 당시에 그 경찰, 경무국장 하면 지금 경찰청장이거든요. 경찰청장이 제주도 가가지고 사과 한마디만 하면 될 것을 그게 아니고 불법 집회로 간주하고 해산 명령을 하고 뭐 거의 계엄령 내려다시피 해가지고 이 잡아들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 일 년 동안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부터 계속해서 이천오백 명을 감옥에다 가둬놓고 구금하고 감금하고 그리고 이렇게 그 고문하고, 너희들 왜 삼 일, 삼월 일일에 왜 모였어? 고문해봐야 필요도 없는 거잖아요, 그게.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 삼월 삼일, 사월 삼일 날에 제주도의 어떤 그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경찰서를 습격을 한 거였어요. 어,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때부터 해서 천구백오십사 년까지, 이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소-, 생긴 소요 사태에서 천구백오십사 년까지 끝없는 학살이 이어졌어요, 제주도에. 죄 없는 제주도민들이, 에, 공식적으로는 한 이삼만 명, 뭐 많게는 제주도민들은 십만 명이 넘게 죽었다. 당시 이십오만 명인데 <laughs> 이십오만 명이 이삼만 명, 이삼만 명만 해도 거의 뭐 십 퍼센트에 육박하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사살되고 더 많게는 십만 명까지 죽었다라고. 그것도 한 해가 아니라 오십사 년까지. 전쟁 중에도 계속했던 거예요. 천구백오십 년에 육이오 사건이 있었잖아. 저 육지에서는 계속 육이오 사변에 그러고 있는데 저 제주도는 경찰들이 그 주민들을 이잡듯이 잡으면서 이렇게 그 당시에 이제 그, 그 왜 제주도가 그런 타켓이 됐냐면 제주도는 당시 사람들이 굉장히 깨어있는 사람이 많았어요. 일제시대 때 제주도는 좀 뼈아픈 그런 이제 도, 제주도는 사실은 요즘에나 제주도 해가지고 세계적인 관광도시고 아름다운 도시고 야 너무 멋진 도시고 이효리도 가가지고 살, 살고 하는 그런 아름다운 연예인들도 가서 살고 이제 뭐 이렇게 카카오 거기 카카오 그 거기도 회사도 거기에 있다고 그러지. 우리가 살고자 하는 도시지만 사실 옛날에는 정말 천대 많이 받은 도시예요. 조선시대 때는 심지어 봉쇄령을 내렸어. 거기 제주도에 사는 사람들 육지에 갈 수가 없었어요. 이동 금지 명령을 내려가지고 제주도 사람들 거기서 살아서 <laughs> 조선시대 때는 그냥 감옥처럼 살았어요. 예, 정부에서 제일 이 정부에서 제일 그 중죄를 지은 사람? 중죄를 지은 사람을 모두 다 제주도로 유배를 시켰어요. 어지간히 그냥 이제 에이 저 사람 기분 나쁘다 할 정도면 이제 경기도 정도. 저 사람 조금 너무 좀 심한 것 같아. 라면 이제 전라도 <laughs> 강진이나 뭐 이런 데 있잖아. 야, 저놈은 좀 안 되겠다. 이렇게 하면 이제 제주도로 보낸 거예요. 어, 제주도는 전, 그 그냥 유배지였어요. 조, 조선시대 때 이런 때는. 또 일제시대 때는 일본하고 우리나라는 중간에 있잖아요. 그래서 전략기지가 됐어요. 그게 일제시대 때 비행장이 다섯 개나 만들어졌거든요. 그 비행장 만드는 게 다 제주도민들이 이제 강제 노역에 의해서 이제 만들어졌죠. 그리고 이제 태평양 전쟁 같은 거 있을 때 제주도가 거기 일본 기지처럼 있어서 심지어 미군들한테 폭격까지 받았다니까요. 제주, 우리나라는 폭격하지 않았잖아, 미군이. 일본은 폭격해도 제주도는 <laughs> 폭격을 했어요. 예, 그런데 이제 제주도하고 일본 그 하고 왕복 배가 자주 있었어요. 일제시대 때는. 그래서 제주도민들이 일본에 가가지고 아르바이트를 많이 했어요. 일본에 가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어, 해방이 되면서 이제 다시 돌아온 제주도민 한, 제주도민이 한 육만 명 정도 다시 예, 제주도로 돌아왔다 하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제주도민들이 일본에 가서 어, 이렇게 직업을 가졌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사람들이 그 제주도 사람들이 일본에 가서 이제 돈만 버는 게 아니죠. 일본의 문물들을 보고 정보를 보고 공부한 사람도 있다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당시에 해방 정국에 있었던 그 당시에 가장 깨어, 깨어있는 그런 지역이 제주도였어요. 가장 교육을 많이 받은 사람들, 뭘 뭔가 아는 사람들. 근데 당시의 분위기는 뭐겠어요? 좀 뭔가 아는 사람 하면 평등과 평화, 뭐 공동 분배, 공동 생산 이런 칼 막시즘에 준하는 사회주의적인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당시에는 지식인들이 많았다고요. 우리 독립운동을 했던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의 사회주의적인 그런 생각을 많이 가졌거든요. 그래서 남로당이 이제 이렇게 만들어지고 남로당 활동들이 있긴 있었어요. 제주 지역에서. 그런 상태에서 이제 그, 그 남한이 미국 들어오고 북한이 소련 들어오고 삼팔선이 그어지게 됐잖아요. 어처구니 없는 일이 생긴 거지. 우리나라는 패전국가가 아니잖아. 패전국가는 일본이잖아.
일본이 받아야 될 것을 우리나라가 받아버린 거예요. 패전국 취급을 받은 거야. 우리는 사실은 억울하게, 억울하게 점령당해서 식민지가 됐는데 미국이 남쪽으로 들어오고 북, 저 소련이 북쪽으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둘이서 대치를 하고 거기서 그냥 삼팔선을 긋고 남쪽은 미국, 북쪽은 소련 이렇게 다스리기로, 다스리기로 한 거예요. 독일 같으면 그럴 수 있죠. 독일은 동, 동독, 서독에 서독은 미국, 동독은 소련 이래가지고 이제 그 동서독이 나눠져서 그렇게 거긴 패전국이 분명하잖아. 근데 우리나라는 패전국이 아니잖아. 하면 일본을 그렇게 할 것이지. 어찌어찌 해가지고 이 소련이 차라리, 아, 차라리 안 내려왔으면 좋은데 소련은 동북아에 큰 관심까지는 없었는데 이 차 세계대전에 그 미국이 자꾸 미국하고 일본은 계속 같이 싸웠잖아요. 이 차 세계대전 내에 싸웠는데 미국이 소련한테 이쪽으로 좀 내려와가지고 같이 좀 싸우자라고 일본하고 그렇게 했는데 소련이 자꾸 안, 안 내려가다가 나중에 이제 일본이 거의 패망할 때쯤 일본이 이 천구백사십삼 년, 사십사 년쯤 되면 뭐 거의 뭐 미국한테 뭐 거의 손, 두 손, 두 발 다 들 때가 된 거예요. 그때쯤 돼서 소련이 이제 남쪽으로 내려오기 시작한 거예요. 소련 놈들도 <laughs> 머리, 머리를 굴린 거지. 어쨌든 예, 그렇게 해서 어, 삼팔선을 긋게 됐는데 전국에서 이제 자주 독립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어요. 해방이 되긴 됐는데 독립이 안 됐어. 그리고 팔월 십오일 날 그, 그 천황이 항복선언을 하니까 다들 좋긴 좋아, 좋았는데 그 구월 달에 미군 들어오고 저 소련 들어오고 그래서 이렇게 우리 자치정부를 세우지 못하고 미군정, 소군정 이런, 이런 식으로 돼버린 거죠. 당시에 그 팔월 십오일쯤에 우리나라의 그, 그 정부를 구성하려고 하는 노력이 있었어요. 그 생각을 해보세요. 팔월 십오일 항복을 했어. 그러면 십육일 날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 관공서, 면사무소 뭐 아니면 군, 시청, 도청 뭐 하고 정부에 뭐 이런데 누가 출근을 하겠어요? 아무도 출근을 안 해요. 또 경찰서를 누가 지금 이제 경찰들이 나와서 출근하겠어요? 당시 경찰들, 외놈 경찰들 얼마나 악명이 높았어. 경찰서 출근하면 국민들한테 맞아 죽지. <laughs> 그리고, 그리고 이제 공무원들 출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가 완전히 공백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 그거를 미리 예견한, 음, 선생님이 있었어요. 여운형 선생님이 있었어요. 뭐 여운형 선생님이 벌써 천구백사십사 년부터 일본의 패망이, 패망이 굉장히 짙다. 어, 국제 정치를 이렇게, 이렇게 예, 관망을 하니 일본이 곧 있으면 패망할 것 같다 해서, 어, 이 전국 그 인민위원회를 이렇게 지역 인민위원회를 설치를 해요. 그 여운형 선생이.
그래서 전국에 백사십오 개의 인민위원회를 만드는 거예요. 천구백사십오 년에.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에 정부에 들어가가지고, 일본 정부죠. 이제 들어가서 이제 그 평화적으로 우리 정부의 권한을 이양을 받기로 하고, 우리가 너희들을 평화적으로 내보내줄게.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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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들어와가지고 이제 자치정부를 만들 거야 해서 서, 서로 사인하고 끝났거든요. 어, 이미 이제 여운형 선생은 인민위원회를 만들어서 각 지역에도 지역자치단체들을 꾸리게 했던 거예요. 음, 그런 상태에서 일본인들은 너무 좋은 거지. 뭐가 좋냐면 본래요, 패망하면 나갈 때 돌팔매 받으면서 나가는 거예요. 너놈 죽어라 하면서 이제 일본 사람들은 도망가야 되잖아. 도망가. 도망가면서 많은 사람이 죽었을 거 아니야, 본래는. 그런데 우리나라 국민성이 얼마나 뛰어나요. 삼십오 년 동안, 그 수십 년 동안 당한 건 또 당한 거고, 아, 니들도 망했구나 <laughs> 이러면서 이제 망했구나 이러면서 그냥 평화적으로 보내줬어요. 에, 이렇게 여운형 선생이 그런 역할을 하지 않았다면 어쩌면 국민 폭동 같은 게 일어날 수도 있겠죠. 그런데 폭동이 전혀 일어나지 않았어요. 외놈들은 그냥 이렇게 조용히 빠져나갔어요. 그런데 이제 그 인민위원회, 이 요즘에는 국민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국민교육헌장, 뭐 국민 뭐뭐뭐뭐, 국민 뭐 헌법 뭐 이렇게 하는데, 국민이란 말 쓰기 이전에는 인민이란 말을 썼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그, 그 남, 남과 북이 서로 대치하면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면서 이 인민이란 말이 빨갱이라는 말, 말처럼 무슨 동무, 인민, 동무하고 인민처럼 좋은 말이 없는, 없는 거예요. 사실은 조선시대 하면 우리 인민들 하면 우리 국민들이란 말이었고, 우리 동무하면 친구보다도 더 가까운, <laughs> 나의 친구, 나의 동무, 친구보다도 더 가까운 게 동무란 말이었거든요. 근데 어, 조선인민민주주의 공화국 이러면서 이제 북한이 이제 인민민주주의 뭐 공화국 이런 식으로 써버리고, 또 북한 사람들이 내 인민이고 동무고 뭐 이런 말을 써가지고 우리는 인민이란 말을 안 쓰고 국민이란 말로 바꿔 쓰는데요. 그러니까 당시에 여운형 선생이 조선인민회를 조직을 해서 그렇게 자치를 하려고 했는데, 그때 미군이 들어오면서 조선은 다스릴 능력이 없다. 아니, 여운형 같은 이런 선생이 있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이제 미국인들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있는데, 이승만이나 조병옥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영어 잘하는 사람들, <laughs> 미국에 가서 유학했던 사람들. 또 이 사람들은 또 반공주의네, 사회주의, 반사회주의네, 사회주의하고 대치되어 있던 세력이거든요. 그러니 여운형은 좀 약간 사회주의적이었어요.
어, 뭐 공산주의랑 좀 다른 사회주의적인 그런 선생이었는데, 그때 뭐 김원봉, 여운형 뭐 여러 명 있는데 그런 분들이 거의 대부분 이제 사회주의적 성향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 이제 미군들한테 보고하고 얘기하기를 저 빨갱이다 이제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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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공산주의자 이제 여운형 같 여운형이 저렇게 하고 있는데 자기는 거기에 끼지를 못하잖아요. 여운형이 뭐 그런 식으로 조직을 해서 하면 여운형이 대통령 하는 거 아니야? 뭐 정권을 자꾸 뭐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했던 반대 다른 뭐 이승만이나 조병옥 같은 사람들은 이, 이 모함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미군이 들어와 가지고 이 여운형이 만들어 인민위원회를 전부 다 이제 박살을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또 지방에 조직된 백사십오 개의 인민위원회조차도 모두 다 무산시켜 버리게 되고, 어, 미군이 이제 군정이 시작되게 된 거죠. 이것을 가장 철저하게 반대한 지역이 제주도였어요. 제주도는 우리가 해방은 됐지만 독립이 된 건 아니다. 해방이 된 건 맞아. 근데 독립이라는 건 스스로 서야 되잖아. 근데 미국 그 남하고 북한하고 서로 나눠주면서 우리가 지금 독립, 독립이, 독립이 아니야. 해방이 해방이 아니야. 이, 우리는 삼십오 년 동안 외세의 일제의 치하에 있었지만 또 다른 삼 년 동안 다시 또 이제 미 군정과 소련 군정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는 다시 또 지배를 받은 거죠. 말이 좋아서 이제 그 보호해주겠다라고 하지만 사실 보호기보다는 그 강제 점거를 당한 거죠. 우리 자체적으로 설 수가 없었으니까. 그래서 천구백사십칠 년도, 팔 년도 이때쯤 되면 미군이 이제, 어, 삼 년 정도 하고 이제 이렇게 그 유엔에 천구백사십칠 년에 선거를 이제 그 하도록 그렇게 건의를 해요. 그래서 유엔에서 대한민국에게, 이 조선에게 너희들 선거 좀 해라. 전국 선거를 해서 하나의 정부를 만들어라 라고 권고를 했어요. 그런데 북쪽에서 틀어버린 거예요. 그 선거가, 어, 이렇게 인구 대비 국회의원 만들고 이런 거였거든요. 그런데 당시에 삼십팔 도 위보다 삼십팔 도 밑에 사람들이 인구가 더 많았던 거예요. 그러니 김일성이 저쪽 위에서 주축이 돼 있었는데 김일성 세력들이 반대하면서 이 총선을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남쪽에 있는 뭐 여운형이나 김구나 뭐 여러 사람, 여러 이승만 여러 사람들 중에서는 총선을 남한만이라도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었고요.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 이 총선을 남한만이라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처럼 되는 거예요. 지금처럼. <laughs> 분단이 되는 거야. 우리가 군정이 좀 오래 가더라도 어, 미소 군정이 좀 오래 가더라도 단일 정부를 구성해야 된다 라고 주장을 한 게 당시에 찬탁이에요. 찬탁. 그, 그냥 생각을 하면 군정을 더 오래 하면 안 되는 거잖아, 사실은. 그런데 군정을 일찍 끝내고 남한만 따로 선거를 하게 되면 분단이 되니까 당시에 이상하게도 사회주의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그 독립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아, 조금 더 우리를 좀, 조금 더 다스려 주세요. 오히려 <laughs> 찬탁, 찬탁을 하는 거예요. 반탁의 대표적인 인물이 이승만이었어요. 계속 우리 남한만이라도 선거하게 해달라. 이승만이 남한만이라도 선거를 하게 해달라. 해서 결국은 선거를 하게 돼요. 그 과정에 여운형 선생도 죽고요. 김구 선생도 죽고요. 많은 사람들이 숙청당하게 된 거예요. 어, 그러더니 이제 그 김일성은 우리 남한이 단독 선거하니까 이제 북쪽에 자기 정부를 만들어서 자기 독립을 하게 돼서 진짜 완전히 이제 분단이 되게 된 거죠. 그 전에 바로 천구백사십칠 년 이런 때가 이제 뭐 이렇게 그 찬탁, 반탁 이런 것들이 있었고, 사십팔 년도에, 사십칠 년 아까 삼일절에 여섯 명 죽었다 했죠. 아이도 죽고 엄마도 죽고. 근데 사십팔 년 이월 달에 남한에 따로 선거를 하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남한만 따로. 그럼 어떻게 되겠어? 그래서 이제 그렇지 않아도 지금 이천오백 명이나 지금 그 경찰서에 잡혀가지고 또 이 조병옥을 비롯한 서북청년단, 서북청년단이 이렇게 그 본래 평양에 있던 청년들이거든요. 깡패 조직들이거든요. 이 평양에 쫓겨나가지고 도망와가지고 남한에서 자리를 잡았는데 이승만이 얘들을 정말 이용을 많이 해요. 반공 세력이잖아. 위에서 내려왔으니까. 그래서 조직 폭력배처럼 이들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제주도로 파견하면서 제주도민들을 정말 노략질도 많이 하고 괜히 싸움을 걸기도 하고 여성들을 윤간하기도 하고 뭐 엄청나게 나쁜 짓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국민의 불만이 많았지. 그러면서 이제 천구백사십팔 년 삼월 삼 일, 사월 삼 일에 경찰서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이제 그 경찰들을 그 경찰들과 대치하고 경찰서를 무단 점거하고 거기 있는 무기를 탈취하고 저항을 하기 시작한 거죠. 이제 그때부터. 음, 그 당시에 경찰이라는 게 그 미군이 정말 나쁜 게 뭐냐면 이 조선인민위원회가 여운형이 만들어진 조선인민위원회가 남한만 있었던 게 아니라 북한도 있었거든요. 북한의 김일성은 인민위원회를 어느 정도 인정을 했어. 남한의, 남한은 인민위원회를 무산시켰거든요. 그러되면서 지방자치의 꿈은 무너지고 어떻게 됐냐면 일제에 근무했던 그 사람들이 그대로 다시 들어와가지고 정부 조직을 장악하게 된 거예요. 친일 청산이 전혀 되지 않았어. 북한은 친일 청산 어느 정도 했어요. 근데 우리 남한은 인민위원회가 무력화되면서 친일 청산이 안 돼서 그냥 계속 면장하던 사람 면장하고요. <laughs> 군수하던 사람 그냥 군수하고요. 그러니까 일본 일제에서 근무하던 사람들이 계속 하고, 더 나쁜 게 경찰이잖아. 일제시대에 가장 악랄했던 나쁜 놈들이 경찰이었거든요. 이 경찰들이 그대로 경찰을 하는 거예요. 지역만 바꿔가지고. 울산에서 근무했다면 경주 가서 근무하고, <laughs> 경주에서 근무한 사람이 부산 가서 근무하고, 이놈들이 이제 그대로 이제 경찰들이 그, 그, 제주도는 또 좁잖아. 그래서 이, 이 동네에서 저 동네 별 차이 안 나니까요. 그렇지 않아도 경찰들이 미웠는데, 경찰들이 이, 그 삼월 일일 날 그런 이제 사살 사건이 있었죠. 계속 그 이후에 제주도민하고 대치하면서 제주도민들을 막 압박했죠. 그러면서 이제 폭동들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제주도에는 보면 정말 그, 그 이후로 몇만 명이나 이렇게 죽게 되고 그러면서, 어, 그, 이 사건이 이렇게 계속 묻혀지다가 노무현 정부 때, 뭐, 이때에 대해서 이제 제대로 조명이 되면서, 어, 그 당시 이제 이런 사건들이 좀 지금처럼 이렇게 좀 많은 사람들이 알려지게 됐고, 지금은 말할 수 있다라고 된 거죠. 박정희 전두환 시절에는 말도 못했어요. 이런 것들을. 이런 있는지도 몰랐어. 사람, 육지의 사람들은 몰랐던 거야. 어, 당시 이렇게 이 경찰 그 경무국장이었던 천구백사십육, 사십오 년도 시월 달에 조병옥이라는 사람이 본래 미국 유학 갔다 온 사람이거든요. 어, 조, 그 미군정 당시에 경무국장이 되어 시월 달에 우리나라에 경찰의 날이 있거든요. 경찰의 날이 조병옥이 임명을 받은 날이 경찰의 날이 됐어요. 말도 안 되지 이제. 조병옥이라는 사람이 내가 잘 뭐 아는 사람은 아니지만 이, 그 당시에 이 우리나라를 분단을 하게 만들어, 만들고 제주도민들을 이렇게 했던 이런 사람이 경무국장이 경찰총장이 된 날이 바로 경찰의 날이라는 <laughs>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날인 그 경찰. 그래서 일각에서는 야, 김구 선생이 이 천구백십구 년도에 이제, 어, 임시정부, 상해 임시정부 조직할 때 김구 선생이 받은 임명장이 뭐냐면, 직책이 뭐냐면 경무국장이에요.
어, 그 당시 대통령은 이제 그 이승만이 초대 대통령으로 됐고, 그러니까 소문으로만 너무 학벌이 너무 좋다고 훌륭한 게 아닌 거예요. <laughs> 어쨌든 이승만이 경무국장으로 처음 발령된 게 팔월 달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경찰의 날을 시월 달 조병옥이 무슨 <laughs> 무슨 차라리 김구 선생이 예, 경, 경무국장으로 임명된 그날로 경찰, 경찰의 날로 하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자, 이래서 이제 경찰이 이런 식으로 저 일제시대 때는 너무 강력했거든요. 그래서 새로, 이, 새로 천구백사십팔 년도 정부 수립이 되면서 경찰들의 세력이, 사실 경찰이 전국 각지에 있으니까 세력이 너무 강성해서 만들어진 것이 검사들인 거예요. 그 이후에, 어, 박정희 대통령은 검사 조직을 정말 이용을 많이 했고요. 검찰법을 다시 개정을 해서 경, 경찰의 권한을 대폭 줄이고 검사의 권한을 굉장히 세게 만드는 게 현재 있는 검, 검찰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지금의 그 검찰법은 뭐 경찰은 하수인이고 검사가 다 해먹는 거거든요. 검사는 한 이, 삼천 명밖에 안 되는데 수만 명, 뭐 한 십만 명에 육박하는 경, 경찰들은 그냥 손발만 돼가지고 아무것도 <laughs> 할 수 없는 그것이 돼버렸는데요. 지금은 바뀌긴 바뀌어야 되죠. 그, 그 몇몇 사람들의 검찰의 힘으로 이, 이상하게 뭐 이렇게 그 돼가는 지금 현실이라서 검찰 개혁은 이 정부가 아니고 다음 정부라도 그 다음 합전 정부라도 검찰 개혁은 빨리 해서 국민들이 이렇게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 안 되거든요. 돈 많은 사람은 그냥 넘어가고 권력이 센 사람은 돈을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 이게 검찰법 때문에 생긴 거거든요. 검찰에 갖다 돈을 갖다 바쳐, 검찰에 갖다가 이렇게 그 권력을 갖다가 바쳐, 이러면 검찰이 수사를 안 해. <laughs> 수사를 안 하고 기소를 안 해. <laughs> 기소유예하고 기소를 안 해. 그럼 수사를 못 하잖아요. 내가 사람을 죽였어. 증거가 뭐 약간 불, 불충분해. 사람들이 몰라. 내가 검찰에 가가지고 내가 이런 사람이요 라고 해서 명함 주면서 내가 당신을 대통령 만들어줄게. 황산 스님은 그 정도 능력 되니까 그 대통령 만들어줄게. 이러면 검찰이 알아서 어이 스님 잘 모시겠습니다. 스님 과거에 모든 걸 제가 묻어주겠습니다. <laughs> 이게 이제 검찰이 하는 일들이거든요. 에, 이게 왜곡된 역사로 인해서 일제시대 경찰, 또 해방 이후에 생긴 경, 경찰의 뭐 이런 것들이, 그런 것들을 누르기 위해서 만드는 게 검찰법인데, 다 반대로 지금은 검찰들이 이제 이렇게 이상하게 돼버리니까요. 어쨌든 사월 삼일 날은 그걸로 인해서 이제 그 이후에 여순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거고요. 또 여순 사건이 생기면서 또 이렇게 그 뭐지? 여순 사건과 함께 그, 그 있는데 <laughs> 그 수만 명 무슨 연합인데 수, 수만 명이 수십만 명이 또 그, 그 사십 년대 후반부터 오십 년대 초반까지 굉장히 많은 사람이 이승만 정권에 의해서 수십만 명이 또 학살을 당하는 일이 생겨요. 우리는 그 역사가 아직 제대로 밝혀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주 사삼 사건으로 인해서 여순 사건, 그 다음에 아 무슨 연합인데? <laughs> 그 해가지고 보도 보도연맹 맞아요. <laughs> 보도연맹 사건까지 해가지고 이승만이 물러날 때까지 우리나라 사람들이 수십만 명이 학살당했다니까요. 그런 것이 제대로 밝혀져야 되는데 언제나 그런 것이 밝혀질지 모르겠어요. 어, 우리는 두 눈을 똑바로 뜨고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또 그런 제주 사삼 사건 같은 또 여순 사건 같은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에, 이 민주주의가 성숙이 돼 왔고 지금과 같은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민주주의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제주도민들의 그런 피가 헛되지 않았다. 그런 생각이 들고 우리가 좀 제대로 역사인식을 갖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불하세요.